이런 부분들을 이제 어, 컨트롤하는 것이 이제 그 SMR, cingulate에서의 SMR 리듬 트레이닝 하는 것입니다. 사실 SMR training은 동물도 할 수 있을 정도의 아주 쉬운 트레이닝이다. 뭐 이렇게도 이야기할 수 있는데요. 이제 이 앞전 그 강의에서 소개해드렸고, 지금은 이제 인지기능 개선에도 이 SMR training이 이제 사용되고 있다는 것이고, SMR training이랑 다른 게 아니라 이제 high beta와 결국 under arousal과 아, over arousal과 under arousal 중간에 calm하고 focus한 이런 리듬을 자기 스스로 만들어주게끔 자꾸 훈련을 시키는 건데, 이제 고양이에게도 이제 SMR 만들 때 순간순간 이제 그 입, 입안에 연결된 이제 수술을 수술로 해서 호스를 통해서 입안에 연결된 호스를 통해서 에스엠알이 나올 때마다 우유를 주다 보니까 고양이는 저절로 자기가 calm하고 focus하게 되더라는 것이죠. 그게 이제 SMR training이고, 이고 이 SMR training 이 부분은 이제 여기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이런 amygdala라든지 insula라든지 이런 그 씨제트가 결국은 씨제트에서 조금 옆으로 가면 씨쓰리, 씨포가 되는데 씨쓰리, 씨포가 양쪽에 insula를 또 그 다 태클하기 때문에 이제 insula를 통해서 우리 이제 그 amygdala나 또 전전두엽 이런 emotion 회로, 그 다음에 또 이런 그 여러 가지 그 emotion 회로에서 이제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결국 이제 그 over arousal이나 스트레스라든지 이런 것들이 모든 원인이 되다 보니까 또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특히 이제 anxiety가 문제인 사람들이 이제 over arousal 문제인 사람들이 SMR training에 상당히 도움이 많이 되는 것이고, 이제 간단하게 이제 그 그런 훈련의 원리는 다른 것이 아니고 이제 잘하면 이렇게 positive하게 reinforcement를 하고 아니면 못하면 이제 punishment를 준다거나 이제 이런 방식으로, 그 다음에 잘하면 주던 걸 안 주고 못하면 이제 이런 그 어, 그쵸. 못, 못하면 punishment를 주는데 또 나쁜 걸 안 준다든지 이런 방식으로 어쨌든 이제 잘했을 아이가 잘하면 아 잘했다 안아주고 못하면 너 그렇게 하면 안 돼 꾸중하는 이런 것이 이제 그냥 operant conditioning이라는 것이고, 이것이 이제 사용자가 자기도 모르게 뇌파에서 자기가 좋은 calm한 상태가 만들어지면 어떤 게임하고 연결해서 자동으로 이제 그 게임 포인트가 올라간다든지 이런 식의 피드백을 줘서 이제 자, 자동적으로 우리가 이제 문제가 됐던 부분이 계속 개선이 되게. 그래서 스, 예를 들어 slow wave under arousal이 높았던 사람들도 SMR training 하면 이제 자꾸 그쪽으로 이렇게 brain이 shift하게 되는, 그쪽으로 plasticity가 생기게 되는, 또 over arousal 높은 사람도 자꾸 이제 under arousal 에스엠알을 통해서 자꾸 이제 over arousal이 해소되는 이런 식의 이제 central strip에서 혹은 이제 문제가 있으면 left brain 쪽에 문제가 있으면 씨쓰리, 오른쪽 right brain 쪽에 문제가 있으면 씨포 이렇게 위치를 약간씩 변형해 가면서 cingulate limbic system 자체를 전체적으로 안정시키는 SMR training을 이제 기존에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약물 치료만 했던 그룹과 이제 약물 치료와 이제 어떤 뉴로피드백을 같이 했던 그룹에서 이제 비교를 해보니까 이제 약물 치료를 했던 그룹은 이제 약물 치료 끝나게 되면 다시 이제 행동들이 다시 문제 행동들이 다시 일어나게 되는데, 이제 뉴로피드백 했던 그룹은 이제 약물과 훈련을 병행했을 때는 이제 둘 다 잘 조절이 되다가 뉴로피드백이 어느 정도 이제 안정이 되면 이제 심지어 약물이 없이도 행동이 다 개선이 되는 이런 것들이 이제 보고가 되면서, 처음에 이제 뉴로피드백은 사실은 epilepsy에서 가장 먼저 시작됐고요. 아까 그 고양이 실험을 바탕으로 epilepsy 환자들이 에스엠알 훈련을 했더니 epilepsy 개선되는 이런 놀라운 사례들이 보고가 됐고, 그것이 이제 에이디에이치디에 적용돼서 이제 pharmaco 이이지도 에이디, 에이디에이치디에서부터 상당히 시작이 됐다고 볼 수 있는데, neurotherapy도 에이디에이치디, 에이디에이치디 증상이 상당히 이제 그 광범위한 질환들에 비슷하게 나타나는 것들이 많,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에이디에이치디에서 효과가 있고, 그 뒤로는 이제 여러 가지 질환으로 점점 확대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에스엠알 training이라는 게 뭐 굉장히 복잡한 도구가 필요한 게 아니고 이렇게 간단한 reference와 ground 그리고 그 위치를 어, 조정해서 이렇게 이제 이, 이 위치가 자기 마음대로 이제 이게 꺾여가지고 어떤 경우에 씨쓰리로 갈 수도 있고 어떤 경우에 씨포로 갈 수도 있고 씨제트로 갈 수도 있고 어떤 경우는 좀 frontal로 좀 가까이 에프제트로 훈련할 수도 있고 약간 뒤쪽으로 훈련할 수도 있고, 이게 이제 이런 식의 굉장히 간단한 기구들이 나와 있고, 이런 식으로 여기서도 이제 씨쓰리, 씨포 쪽에 전극이 있고 reference ground가 있어서 실시간으로 에스엠알을 훈련을 하면 이제 sleep 문제가 개선된다든지 여러 가지 이제 스트레스 문제가 개선된다든지 혹은 under-arousal이 개선된다든지 이렇게 이제 그 digital therapeutics가 이번 이제 씨이에스 라스베가스에서 상당히 이제 호평을 받았던 그런 내용들입니다. 거기에 다 소개됐던 제품들이고요. 그래서 이제 뭐 간단하게 이렇게 헬멧 같은 걸 쓰고 아이들 같은 경우도 이, 이 수중에서 이 돌고래가 자기가 이제 그 에스엠알이 정, calm한 상태로 되게 되면 이 돌고래가 바닥으로 이렇게 자꾸 점점 내려가는 걸 통해서 이제 저절로 훈련이 되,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이런 에스엠알 training이 사실은 이제 pain 문제라든지 stroke 문제, 그다음에 이제 뭐 신체 장, 어, 마비가 왔다든지 여러 가지 sensory integration 문제가 있다든지 뭐 motor skill이 뭐 문제 생겼다든지 이런 경우, 그다음에 여러 가지 이제 social anxiety나 hyperactivity 혹은 이제 depression에서도 에스엠알 training이 간단한 이제 digital therapeutics를 이용하면 약물과 잘 결합하면 굉장히 심한 사람들도 많이 도움을 받는, 그러면서 점차적으로 self regulation이 강화되는 것들이 있고, 씨쓰리와 씨포가 약간 그 씨쓰리는 약간 이제 에스엠알 그 reward band가 이제 십에 십오고 씨쓰리는 조금 빠르게 했을 때 효과가 좋다고 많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지금 그 이런 트레이닝을 이제 사실 크게 보면 이렇게 central에서 SMR training을 했을 때 예, 그 가장 이제 일반적인 트레이닝이 되겠고요. 왜냐하면 그것이 이제 우리 cingulate를 통해서 limbic system, 전전두엽까지 전체적으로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겠지만 이제 좀 더 이제 자세한